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할 때에 여러분 경청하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8일쯤 되어 일어난 일이다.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실 때 일어난 일이다. 예수님의 얼굴 모양이 달라졌고 예수님의 옷이 새하얗게 빛나고 있었다. 그런데 보라, 두 사람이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바로 모세와 엘리야였다. 그들이 영광 가운데 나타나 예수님의 떠나심에 대해 말하고 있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머지않아 이루실 일이었다. 그런데 베드로와 그의 일행은 졸음에 겨워 잠들어 있었다. 그러다가 완전히 깨어나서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다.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서 있는 것도 보았다. 그 둘이 예수님과 헤어지려고 할 때 일어난 일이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스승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천막을 세 채 마련하도록 하시지요. 한 채는 스승님을 위해, 한 채는 모세를 위해, 한 채는 엘리야를 위해서요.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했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구름이 나타나 그들을 휘덮었다. 제자들은 구름 속으로 들어가자 두려웠다. 그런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다. 이는 내 아들이다. 내가 그를 선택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소리가 났을 때 눈에 띈 것은 오직 예수님뿐이었다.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자기들이 본 것을 바로 그 당시에는 아무에게도 전혀 알리지 않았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 부활 생명을 누리면서 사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순절 재의 수요일을 앞둔 산상변모 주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는 예전 가운데 오늘만 예전 색깔이 흰색이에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누가복음 읽었지만 앞에 다른 복음서들 마태, 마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빨래하는 자가 그만큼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하얘지셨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 선생님은 마태와 마가와는 또 다른 어떤 글의 목적성을 가지고 이 변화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산에서 일어났던 일들에 누가 선생님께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시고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시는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말씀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침묵하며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변화산 상에서 예수님, 그리고 오늘 말씀에 의하면 누구를 데리고 올라가셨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셨죠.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등장인물 두 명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시듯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전체 장면을 한번 이렇게 바라봐야 돼요. 특별히 누가 선생님은 이 이야기를 어떤 이야기 바로 뒤에다가 배치했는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앞에 부분 읽어보셨습니까? 오늘 누가복음 9장 28절 바로 앞부분에 있는 패러그래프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태복음 16장에서도 그렇고 누가복음 9장에서도 그렇고 사도 베드로가 100% 다 깨닫고 이해하고 인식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선생님이, 이 스승님이 베드로 입장에서 나보다 나이가 어리지만 이 선생님이 해오시던 행적을 보니 메시아인가, 의심이 아니고요, 이런 확신으로 가려는 마음이 있지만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들, 어떤 행적과 어떤 사역들을 행하시고 이분이 과연 어떤 분인가를 100% 인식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에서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는 도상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예수님께 대답을 했더랬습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적어도 나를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중에 가장 가까이 있는 무리의 대표격인 베드로가 그래도 예수님을 뭐 훌륭한 선지자, 뭐 선생님, 뭐 엘리야가 다시 돌아왔니, 세례 요한이 죽었다가 다시 왔니 하는 그런 소리 말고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도 베드로의 그 고백은 너무나 옳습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보내신 자, 기름 부은 자, 우리가 고대하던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라는 히브리어를 헬라말로, 그리스말로 번역하면 크리스토스니까 그리스도십니다. 사실 제자로서, 인간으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고백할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을 예수님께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제는 내가 제대로 된 사역의 길을 걸어갈 텐데 이제 적어도 나의 제자들한테는 나의 정체성, 내가 와서 해야 될 일, 내가 이 땅에 온 목적, 그리고 내가 걸어가야 될 그 길, 그리고 그 이후에 있을 일들에 관하여 알려도 되겠구나 라고 예수님께서 인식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고백이 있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식하시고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가셔야 될 그 일들을 이야기하시죠. 인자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 고백했던 베드로, 칭찬받았던 베드로, 이름을 바위 베드로, 페트라로 바뀜을 받은 그 베드로가 그럴 수 없다고 예수님을 꾸짖다가 예수님께 오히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혼났잖아요. 오늘 누가 선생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고백 이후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 다음에 있는 사건으로 변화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셋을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런데 앞서 마태 마가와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오늘 그 부분들을 조금 찝어가면서 그 부분들이 가지는 누가 선생님이 제시하고자 하는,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의미에 조금 더 신경을 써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마태 마가는 예수님께서 광채를 입으시고 밝아지셨다라고 표현했어요. 근데 오늘 누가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얼굴 모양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에 광채가 나서 하얗게 되는 것하고 얼굴 모양이 달라졌다고 하고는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표현입니다. 오늘 말씀 보십시오. 예수님의 얼굴 모양이 달라졌고 옷이 새하얗게 빛나고 있었다. 그러니까 뭔가 변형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별명을 붙여서 이 산을 변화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누구였다고요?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오늘 누가 선생님에 의하면 좀 더 깊은 우리에게 통찰을 허락하십니다. 영광 가운데 나타나서서 예수님의 뭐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떠나심에 대하여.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지식이 하나씩 늘어나죠. 영어로 departure입니다. 떠나다. 떠난다는 것은 원래 있던 곳에서 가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departure를 헬라 말로 하면 엑소더스입니다. 우리는 엑소더스를 뭐라고 알고 있습니까? 출애굽이라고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엑소더스는 떠남입니다. Departure. 근데 이 엑소더스라는 헬라 단어에 두 번째 뜻이 있습니다. 데스입니다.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떠나다 그럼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떠나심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 영어로는 번역할 때 departure 했지만 결국 모세와 엘리야는 지금 뭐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떠나심, departure, exodus, 죽음, 데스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머지않아 이루실 일이었다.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죽으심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은 종말론적이죠. 뭔가를 이루시고 끝이 도래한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가지고 오실 그 왕국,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도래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인간들이 자기 마음껏 죄짓고 사사기에 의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던 그 모습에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끝을 맺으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 일행이 잠들어 있었어요. 영어 성경을 보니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스르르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꼭 밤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몸이 되게 피곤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정신 차리고 있으려 했는데 설교 시간에 막 잠이 와서 나도 모르게 눈이 이렇게 하면서 스르르 잠들듯 스르르 잠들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정말 중요하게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만나서 예루살렘에서 장차 이루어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고난을 이야기하고 계신 그 가장 크리티컬하고 중요한 그 모습은 보지 못했단 말입니다. 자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에서 깨어나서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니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서 계시네? 이것만 바라본 거예요. 정작 봐야 될 것은 딴 거였는데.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파악을 다 못한 거예요, 베드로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천막 셋을 지읍시다. 예수님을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구름이 나타나서 휘덮었죠. 구름이 휘덮으면 옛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생각하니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아들이다. 그리고 다른 것, 내가 그를 선택했다. 이 워딩은 누가복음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이 비슷한 하나님의 목소리가 언제 들려요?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 들리죠. 그렇게 비교를 해야 되고 또 이 부분을 다른 복음서와도 비교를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어요. 그때는 2인칭이었습니다. 누구를 향하여 말씀하신 거예요? 세례받고 올라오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것은 다분히 시편 2편 말씀이 기억나는 겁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했던 시편 2편 말씀이 기억나는 장면이에요. 이게 세례받을 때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3인칭이에요. 내가 그를 선택했다. 지금 누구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 보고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말 듣는 사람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제자들을 향하여 내가 그를 선택했다. 그는 내 아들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게 세례 때와 지금 변화산과 다른 거고요. 그러면 마태 마가에 나타난 다른 변화산 사건과 오늘 누가 선생님의 변화산 사건이 다른 점은 표현이 달라졌어요. 다른 두 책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는 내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내가 그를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런데 오늘 누가는요, 사랑한다, 기뻐한다 말씀 없어요. 내가 그를 선택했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 건지, 그래서 그분이 메시아이시라는 것을 선택하셨다는 이 단어로 표현하십니다. 이 소리가 났을 때 눈에 띈 것은 오직 예수님뿐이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졌는지를 보여주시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 음성을 듣고 정신 차려서 보니 아까 셋이던 분이 예수님만 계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자기들이 본 것을 바로 그 당시에는 아무에게도 전혀 알리지 않았다. 이것이 오늘 누가 선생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신 변화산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구름이 뒤덮고 산에 올라가고 영광스럽게 바뀌고 대화를 나누고 천막이 있고, 뭐가 떠오르십니까? 근데 그 등장인물 중에 한 사람은 모세이고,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율법 받으러 올라가던 장면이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누가는 이런 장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뭐 율법의 대표다, 선지자의 대표다 하는 그런 것을 넘어서 예수님께서 이들과 함께 서셔서 무엇을 이야기하셨는가가 중요해요. 예수님이 뭘 이야기하셨다고요? 떠나가심, departure, exodus, 죽음 이야기하셨다는 거예요. 이야기를 다 들으셨으니 이제 변화산 이야기가 조금 들어오셨잖아요. 자, 이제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 이 말씀이 지금 반석위빛된교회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냐에서 바라봤을 때에 제자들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모세도 엘리야도 예수님도 아니거든요. 우리는 나약하여 그 중요한 장면을 놓쳐버리는 스르르 잠들기 십상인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렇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열심히 다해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잖아요. 마땅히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사도 베드로처럼 고백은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좋아해요. 성령 하나님 능력 간절히 바래요. 성삼위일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마땅히 바라보고 마땅히 깨달아야 될 것들을 온전히 깨달지 못한 채 스르르 잠든 상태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라고 초막절 전통을 이어나가고 싶은 겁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이 시기가 초막절이었거든요. 당연히 여러분, 초막절 장막 텐트를 쳐서 일주일 동안 그 안에 들어가서 삽니다. 누가 들어가서 사냐면 남자 어른들과 그다음 꼬마 남자 아이들 중에 엄마의 손길이 이제는 필요 없는 거, 혼자 아빠랑 같이 남정네들만 같이 한 일주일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자란 아이들이 집 앞에 텐트 세우고 텐트로 들어갑니다. 이 일주일 동안의 장막, 텐트, 초막에서의 삶은 주객이 완전히 바뀌어야 돼요. 그때 막 이렇게 텐트 안에서만 살고 집 앞에 세웠으니까요. 우리 진짜 집에는 못 들어간다 이게 아니고 주객이 바뀌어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텐트 싸질머지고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뭐 주말에 쉬는 날 맞춰서 캠핑하러 가시죠. 그럼 텐트 치고 한 2박 3일, 1박 2일, 2박 3일 있죠. 끝났어요, 캠핑이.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집으로 가야죠. 자, 그때는 어떤 것이 임시 거처이고 어떤 것이 주된 거처입니까? 당연히 텐트가 임시 거처고 주된 거처는 집이죠. 거기 다 싸질러지고 다시 집으로 가야죠. 그런데 초막절 기간에는 이게 뒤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주된 거처가 텐트여야 되고 잠시만 물건 가지러 가거나 필요해서 가는 것이 내가 원래 살던 집, 그게 임시 거처가 되는, 주객이 전도되는 이런 삶을 일주일 동안 사는 것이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에 사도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을 짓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내려가셔서 죽음 가운데로 들어가셔야 되는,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서 죽음으로 떠나셔야 되는, 엑소더스 하셔야 되는, departure 하셔야 되는 이것을 좀 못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 있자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 말 듣고 그냥 그 위에서 초막 새 짓고 그것을 주된 거처로 삼아서 고난도 죽음도 십자가도 부활도 없이 그냥 거기서 살아버리시면, 물론 전혀 그럴 일이 없지만요. 그러니 베드로의 이 제의는 얼마나 얼토당토 안 한, 뭔가를 깨닫지 못한 무식하기 짝이 없는 멍청한 얘기입니까? 방금 예수님은 죽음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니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듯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의 전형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고백은 있지만 깊은 묵상이 없다는 거예요. 고백은 있고 종교적 행위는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하셨던 일, 하실 일, 장차 우리에게 허락하실 부활 소망에 관하여 깊은 숙고와 묵상이 없다는 거예요. 스르르 잠든 상태로 신앙생활을 해나간다는 겁니다. 이런 상태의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아들이다. 내가 그를 선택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여러분, 그의 말을 들어라라는 것은 뒤집어 보면 어떤 겁니까? 예수님께로부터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더 배우고 깨닫고 인식해야 될 것들이 남아있단 말입니까? 이미 이 제자들 다 배웠단 말입니까? 남아있다는 거죠. 이제 시작인데요. 이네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고백했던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했던 고백은 정말 시작일 뿐인데요. 그 고백 이후에 엄청나게 깨달아야 되고 인식해야 되고 알아야 될 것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스르르 잠든 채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그를 선택했다. 그가 메시아다. 그가 그리스도다. 너희의 고백처럼 메시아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뭘 해주시는 거예요? 그 인간들의 제자들의 고백을 확증시켜주는 거예요. 고백은 했지만 의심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고백은 하고 교회는 다니지만 진짜인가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를 선택했다. 그는 내 아들이다. 이야기하신 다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야기하십니다. 그의 말을 들으라라는 것은 신명기 18장이 생각나요. 모세 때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구절이 있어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했습니다. 자, 이 제자들 하나님께로부터 직접적인 음성을 들었습니다. 가슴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뭔가가 조금 깨달음이 오는 겁니다. 그 깨달음이 온 이후의 제자들의 행적입니다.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자기들이 본 것을 바로 그 당시에는 아무에게도 전혀 알리지 않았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이 이전에는 제자들에게도 많은 사람들에게도 뭔가를 깨달은 사람에게도 어디 가서 알리지 말라 하셨을까요? 그릇이 준비가 안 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 온전히 예수님을 묵상하고 숙고하고 생각하고 그 뜻을 알려고 애쓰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깨달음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부활 얘기, 고난 얘기, 십자가 얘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얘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모든 이야기들이 돌았다가 튕겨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36절 말씀은 이 당시 사람들의 일반적인 행위하고도 차이가 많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요, 뭔가 새로운 것을 깨달으면 습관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쫓아가서 광장에 가서 내가 이런 것을 깨달았다. 새롭지, 신기하지 라면서 스스로를 드러내고 사람들도 그 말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뭔가를 깨닫고 새로운 걸 깨달았으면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바로 그 길로 쫓아내려가서 일단은 나머지 제자들에게 야야야야 들어봐봐 하면서 이야기를 했을 거고, 또 그 얘기를 들은 제자들은 또 펼쳐나가서 시장에 가서 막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 당시의 어떤 그 유행에 따라서는 정상적인 이야기예요. 그런데 침묵했습니다. 입을 딱 닫았어요. 당분간, 일정 기간 동안. 언제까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왜 그랬을까요?
이제 깨달은 겁니다. 뭘요? 예수님을 온전히 오롯이 깨달았다고요? 아닙니다. 만약 이때에 예수님을 하나님 음성을 듣고 온전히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깨달았다면 여러분, 베드로가 이 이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겠습니까? 뭘 깨달았냐면, 아하, 내 생각, 내 아집, 내 고집, 내 가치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예수님의 의미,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내가 더 진중하게 바라보아야 하겠구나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의 행동이 침묵입니다. 3일 뒤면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재의 수요일입니다. Ashes Wednesday입니다. 우리 마음은 재를 뒤집어 쓴 것 같은 마음으로 이 사순절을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이 40일 동안, 사실 주일이 들어있어야 되니까 한 46일 되죠. 이 시기 동안 여러분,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침묵하며 생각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가 눈이 있다고, 눈이 있어서 성경을 읽을 수 있다고, 귀가 있어서 성경을 듣고 설교를 들을 수 있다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스스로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겸허하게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듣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사순절 기간은 침묵하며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가 뭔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나와 예수님의 그 죽음과 고난과 부활과의 관계는 무엇인지, 그 덕분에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진중하고 진지하게 하나님께서 1년 가운데 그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 동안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식사하고 성경 공부할 때에 묵상집 함께 나눌 겁니다. 그래서 사순절 묵상집을 허투루 생각하지 마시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하나 알아가며 나를 발견해가는 시간이 2025년 사순절 기간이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기간을 한번 보내보십시다. 오늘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무엇을 이야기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행적, 사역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고난, 그리고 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그곳에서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세계가 온 인류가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의 은혜의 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생기게 되는 그 놀라운 일을, 그 시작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스르르 잠들어서 놓쳐버렸습니다. 우리는 잠들지 마십시다. 그래서 사순절의 시작이 있는 이 한 주간 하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마음을 붙잡고 눈을 부릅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애쓰며 살아가는지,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며 침묵하며 살아가는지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십니다. 기도합니다.